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트로트 일 위 가수 임영웅의 루머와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많이 들어주시고 임영웅 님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은 오늘 소식입니다. 앞서 오늘 십이월 십일 언론이 보도한 바와 같이 임영웅은 관객들이 참여하는 첫 단독쇼를 개최합니다. 현재 이 단독쇼는 네티즌들의 많은 관심을 끌고 있으며 출연하게 된 팬들은 그 어느 때보다 설레고 있습니다. 공연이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시작돼도 불구하고 이른 아침부터 고양 킨텍스 개최지에 일부 팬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곳에 있던 한 팬에게 전해들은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오늘 아침 경찰차가 많이 모여 있었습니다. 잠시 후 임영웅과 닮은 외모를 가진 사람이 구급차에 실려 팬들을 경악케 했습니다. 임영웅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것인지 개인전에도 영향을 미칠까 모두 걱정했습니다. 해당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 임영웅 매니저에게 연락하여 공식 답변을 받았습니다. 임영웅 매니저는 당시 상황이 팬들에게 오해를 불러일으켰다고 말했습니다. 고양 킨텍스 앞에 나타난 경찰차들은 공연 중 혹시라도 일어날 수 있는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 리허설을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임영웅 닮은 사람이 구급차에 실려갔다는 사실은 리허설 상황일 뿐입니다. 매니저는 녹화 시간이 꽤 길기 때문에 관객과 아티스트의 안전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임영웅의 첫 단독쇼에 대한 기대감이 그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한편 임영웅의 콘서트 티저 영상이 공개됐다. 구일 케이비에스 공식 인스타그램 등에는 세상을 뒤집고 청춘을 되돌릴 영웅이 온다, 올해를 보내는 최고의 선택. 이천이십일 케이비에스 송년특집 We Are HERO 임영웅이라는 글과 영상을 게시했다. 영상 속 임영웅은 불꽃놀이로 하트를 그리며 훈훈한 비주얼을 드러내 팬들의 심쿵 지수를 올렸다. 임영웅 단독쇼 We Are HERO 임영웅은 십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고양 킨텍스에서 관객과 만난다. 이후 이십육일 밤 아홉 시 십오 분 안방에 공개될 예정. 위드 코로나로 코로나 확진자가 증가함에 따라 임영웅의 단독쇼는 안전을 가장 먼저 생각하고 있다. 임영웅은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했으며 방청객은 만 십팔 세 이상 이천삼 년 십이월 십일 이전 출생 코로나십구 백신 접속 완료자에 한한다. 방청객은 방청 당일 코브이 예방접종 증명서 십사 일 이상 경과와 칠십이 시간 이내 피씨알 검사 음성 결과를 지참 당일 증명해야 한다.
임영웅은 케이비에스는 전국 어디서나 남녀노소 쉽게 접할 수 있는 친숙한 방송사이고 또한 가수 생활을 케이비에스에서 시작한 만큼 이번을 통해 시청자분들께 기쁨을 전하고 싶다 고 전하며 이번 단독 공연을 통해 이천이십일 년 수고한 국민 여러분들이 모두 영웅으로 크고 작은 영웅들을 위해 특별한 공연을 선물해드리고 싶다고 소감을 밝혀 기대감을 높였다. 임영웅은 공연에서 사랑은 늘 도망가를 비롯해 히트곡을 공개하며 엠넷 스트릿 우먼 파이터를 통해 주목받은 댄스 크루 훅과 함께 컬래버레이션 무대를 예고해 임영웅과 안무가 아이키 그리고 크루 훅 멤버들이 선보일 시너지에 기대감을 높였다.